자, 오늘 테슬라 영상 이제 삼 분 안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근데 그전 광고 한마디 하면 안 될까요? 저희 미주놀 같은 경우는 이제 멤버십 회원들에 한해서 챔피언 클래스와 A반이 있는데 A반은 자리가 없고 챔피언 클래스는 멤버십을 드시잖아요. 멤버십을 가입하는 건 뭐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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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요 멤버십을 가입해야 돼요.
자, 테슬 안녕하십니까. 미주놀 팀장입니다.
응?
지금 보시면 미주놀은 등 따라가야 시장이 간다.
세계나 우주를 이렇게 가입하시는 분들 한해서 라니맘닷컴이라고 알죠? 이게 lanimom.com. 맨날 저희 영상 여기 보면은 맨날 나오잖아요. 여기 이렇게 라니맘닷컴 여기 저희 후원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이렇게 세, 수, 생존 수호 쿠폰이 있어요.
자, 테슬라가 가...
이게 한, 한 달 단위인데요. 이건 멤버십 가입한 분들에 한해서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 이 쿠폰을 사시기 위해서 먼저 멤버십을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단톡방으로 딱 초대 받으셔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제가 자료들 올려드리고 또 수업료, 이 쿠폰이 상당히 비싸죠. 근데 쿠폰 수업료 이상의 이걸 낼 수 있도록 네, 챔피언 종목을 또 추천드리기도 하거든요. 한 달 단위로. 웬만하면 오셨으면 좋겠는데 시장이 좀 상당히 상당히 비이상적, 이상적으로 돌아가서 뭐 안 오실 거면 어, 가, 가라는 말이 아니라 멘토링을 누군가 저보다도 더 실력 있는 수많은 분들이 계실 테니까 누군가 멘토링을 받지 않으면 시장 어, 버텨내기 쉽지 않아요. 시장이 비정상적이라서 그래요. 자, 오늘 간단하게 테슬라가 이 모양 이 꼴로 흘러가니까 뭐 테슬라 잡아 죽이려고 지금 뭐 기사들이 막 쏟아지는데 대부분 다 목표가 하향 리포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요즘 나오는 이 월가의 리포트들의 절반은 다 trash예요. 그냥 끼워 맞추기, 갖다 붙이기. 응? 제가 아까도 그 필터링에 대한 능력의 영상을 올렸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필터링의 능력을 키우지 않으면 기사 때문에 망한다는 것. 오케이. 명심하시고, 테슬라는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백육십을 자꾸 깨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결국 깨져버렸어요. 아, 참. 한 시간 본 기준으로 보면 보세요. 백육, 그래도 어저께는 백육십을 겨우 버티고 했는데 프리장부터 흘러내리더니 엄청난 이 매도 물량. 시작하자마자 폭 내리더니 여러분 생각해도 저는 테슬라 숏을 못 치겠더라고요. 안 쳤어요. 예. 내리더니 계속 살짝 초반에 좀 반등이 있다가 계속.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전체 시장에 비대해서 테슬라가 어느 정도 빠졌는지 봐라. 이 시뻘건 거는 최고 많이 빠진 거거든요. 여기 말하면 요, 요거잖아요. 삼 퍼센트 이상. 어? 오늘 테슬라 몇 프로 빠졌죠? 사 점 삼일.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사 점 삼일은 좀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더 심각한 거는 애프터장에서도 반등 다음 반등이 없이 계속 흘러내렸다는 거죠. 흘러내렸다는 거죠.
아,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자, 일단은 마음 단단히 잡수셔야 되고요. 오케이. 미주놀에서 계속해서 균형 잡힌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을 위로해드리는 것과 테슬라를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잘 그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희 미주놀은 제가 오늘 참 간만에 진짜 보람을 빵 느낀 댓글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테슬라, 아 이거 삼 분만 한다 그래서 좀 길어졌네. 죄송합니다. 테슬라는 댓글을 닫아버렸잖아요. 일단 왜 댓글 닫냐? 신경 쓰기 싫어서. 네, 신경 쓰기 싫었어요. 그냥 집중할 말 다 하고 하려고. 했더니 댓글 닫았더니 이게 또 게시판까지 오셔가지고 테슬라 찬양하고 헛꿈만 꾸게 하는 유튜버들이 넘치는 중에 이렇게 중립적 견해를 주는 유튜버는 처음입니다. 용기로우신 <laughs> 아, 이런 표현 처음 들어봐. 용기로우신, 슬기로우신 움직임이 존경스럽고요. 주식은 자기만족 혹은 승리 아닌 수익을 얻는 것이 하면서 이렇게 좋은 글 남겨주신 우리 스프링 온 마스 이렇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어, 그쵸. 제가 댓글도 달아드렸는데 저희는 뭐 최근에 저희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소신껏, 그러니까 무당이 아니기에 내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지만 최소한 아닌 건 아니다 얘기할 수 있고, 저희가 갖고 있는 그 주린이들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거고요. 타협하지 않을 거고, 뭐 매머드 아유 이만 삼천도 많아요 지금. 예. 자, 보시면 말한 김에 또 한마디 더 할까? 자랑 한 번 더 할까요? 자랑? 자랑? 최근에 저희 어, 미주놀 저희 멤버십을 많이 이렇게 가입, 멤버십은 가입을 많이 안 해주시는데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구독 보세요. 조회수가 채널의 조회수가 일십, 천만, 십만, 백만, 백이십육만 회로 평상시 이십팔 일간의 조회수인 이십육만 회보다 사천십사 퍼센트. 이야, <laughs> 대박. 아니 요즘 주식 채널 중에 이런 데가 어딨어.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냥 한 것뿐인데, 예. 감사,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저께부로 동영상이 삼천 개가 올라갔더라고. 자, 아무튼 조금, 아니 많이 마음을 좀 단단히 잡수셔야 될 것 같아요.
M자형 하락 이제 확실히 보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위에 갭만 보지 마시고 어디가 열려 있는지, 지금 상방이 열려 있는 것보다는 하방이 많이 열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거듭 말씀드리는 게 뭐죠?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면 이 고점이 여러분, 아, 답답해서 그래요 제가. 이 고점이 더 높아요? 이 고점이 더 높아요? 이게 높잖아요. 이게 높다는 건 뭐예요? 미세하게나마 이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또 얘보다 얘가 더 낫죠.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건 뭐예요? 하방이 하방. 하방. 거래량도 지금 만만치 않잖아요. 다음 지지선이 백사십육 불, 육 불이거든요. 안, 여기까지 안 가기, 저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사실 안 가길 원해요. 안 가길 원한다니까. 예, 그 전에 내가 틀리고 가길 원해, 이렇게. 이때도, 이때처럼 가길 원해요. 근데 모멘텀이 없어. 이때는, 이때 테슬라 백일 불까지 빠질 때는 뭐가 있었냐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때문에 계속 팔아제끼는 것 때문에 막 그래서 더 이상 안 팔고 안 판다 다 팔았다 하니까 올라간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사실 냉정히 말하면 일월 한 달 동안에 막 시장이 말도 안 되게 막 오르는 그 덕도 사실 좀 본 거죠. 이게 테슬라, 응? 이때 안 오른 종목이 어디 있어요. 심지어 잡주인 에이아이도 올렸는데. 근데 이제 그게 또 빠지면서 지금 거품에 빠져가는 길이거든요. 그럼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지금 심각한 게 이 백사십육 점 백사십육이 지금 그 다음에 보이는 지지선이란 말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테슬라 맘만 먹으면 한 번 확 가고 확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한 가지 희망을 드릴게요. 희망. 희망 회로가 아니라 희망. 희망. 뭐냐면 지금 모두가 이제 테슬라가 안 좋다, 테슬라 나쁜 놈이다, 막 거품 빠진다, 폭삭할 거다. 그럴 때 테슬라가 항상 뭐가 났냐? 스퀴즈가 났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백사십육 불까지 내려오거나 내려오고 난 이후거나 아무튼 다음 실적 분기 앞두고 한 번은 강한 스퀴즈가 발생할 거예요. 어? 강한 이게. 그때 탈출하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다음 분기 이제 삼 개월 남았죠. 다음 실적 발표 때는 지금보다 더 저는 깨진다고 봐요. 죄송합니다. 이런 말해서 할 말을 해야겠습니다. 그때 저는 그때는 이제는 백오십 불 밑에서 백 불과 백오십 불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삼 개월 후에는. 삼 개월 후가 되면은 지금 백 불 깨진다고 봐요. 저는, 저는 테슬라 백 불 깨진다고 봐요. 시간의 문제일 뿐이라고 보지. 어.
제가 틀리기를 바라는데 일단은 양심껏 분석했을 땐 그렇습니다. 왜냐면 다 깨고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매도할 때 이 거래량도 만만치가 않아요. 어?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제가 수십 번 상담해드리고 해도 몇 번 듣다가 또 그냥 가니까 문제지. 잘 살겠나 모르겠네. 저 베버리스의 그, 그분. 분명히 말했잖아요. 이렇게 된다고. 근데 그 요거를 몇 달을 못 참아서 아휴 몰라 이제 뭐 거래량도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매도 볼륨 보세요. average 볼륨이 백오십일 점 칠사인데 백오십삼 점 삼육이야. 이건 뭐냐? 지금 매도 이게 이렇게 떨어져도 여러분 자 한번 볼까요? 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매도가 나와도 이렇게 매도가 나와도 이 거래량보다 이 매도 물량이 작잖아요. 이 매도 물량이 작잖아. 이렇게 매도가 나와도 그러면 상승이에요. 어? 상승이라고. 근데 지금 분위기는 매수보다 파란색보다 빨간 게 더 많아. 그리고 하방이야. 거래량을 동반한, 그러니까 매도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 그것도 꼬리도 없어. 윗꼬리도 없어. 어? 아랫꼬리도 없어. 거의. 거의 뭐 통짜야. 이거는 정말 구십 퍼센트 하방이야, 하방. 힘내시고 어, 스퀴즈 한번 나올 거니까 그때 이용해서 잘 빠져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삼 분만 하기로 했는데 너무 길어져서 다시 한번 쏘리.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